혹시 냉장고에 있는 마가린, 식물성이라서 몸에 좋다고 믿고 계십니까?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플라스틱과 분자 구조가 딱 한 끗 차이 나는 기름 덩어리를 드시는 겁니다. 개미나 바퀴벌레도 마가린은 거들떠보지 않습니다. 이게 음식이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이죠. 마가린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신다면 아마 두 번 다시 입에 대지 못하실 겁니다. 식물성 기름은 원래 상온에서 액체입니다. 이걸 버터처럼 고체로 만들려고 억지로 수소를 주입하고 이백 도의 고열을 가합니다. 이 과정에서 기름은 시커먼 회색 덩어리로 변하고 역겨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그래서 공장에서는 하얗게 보이려고 표백제를 붓고 버터처럼 보이려고 노란색 색소와 인공 버터 향을 쏟아붓습니다. 우리가 먹었던 건 고소한 버터가 아니라 화장한 식용유 덩어리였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입니다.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는 이 기형적인 트랜스 지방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걸 분해하지 못합니다. 결국 이 찌꺼기들은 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관벽에 시멘트처럼 달라붙습니다. 사십 대 이후 급증하는 고지혈증, 동맥경화, 심지어 치매까지. 지난 삼십 년간 우리가 믿었던 식물성의 배신이 바로 이겁니다. 요즘 제품은 트랜스지방 영 그램이라 안전하다고요? 기업들은 바보가 아닙니다. 트랜스지방이 규제되니 이번엔 에스테르화유라는 또 다른 화학 공법을 들고 나왔습니다. 분자 구조만 살짝 바꿨을 뿐 공장에서 인위적으로 조작한 가공기름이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독극물 라벨을 뗐다고 해서 그게 보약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소가 풀을 먹고 만들어낸 천연버터, 공장에서 화학약품으로 반죽해낸 인공 마가린, 내 가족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 아무거나 먹일 순 없죠. 속지 않고 건강을 지키는 지혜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